당신의 감성을 자극하는 스피커, 세 가지 스피커 성능 검증과 후기 공유. 오늘 소개할 아이템은 바로 강력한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이거 하나면 야외에서도 집처럼 음악을 즐길 수 있어요. 특히 풀 컬러 터치 스크린이 장착되어 있어서 노래 목록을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에요. 그리고 고출력 팔 와트 듀얼 스피커 덕분에 깊고 풍부한 음향을 경험할 수 있죠. 게다가 알지비 조명이 있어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배터리도 천이백 밀리암페어로 오래가니까 캠핑이나 여행 시 필수템이에요. 덕분에 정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 이 제품은 Divoom Ditoo-Pro 픽셀 아트 블루투스 스피커랍니다. 이 귀여운 스피커는 알람 시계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요. 디자인이 정말 독특하고 디아이와이 엘이디 디스플레이로 나만의 개성을 뽐낼 수 있죠. 가장 마음에 드는 점은 최대 팔 시간 재생시간과 블루투스 브이 오 점 영으로 편리한 연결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양한 스티커와 포스터가 포함된 패키지로 선물용으로도 최고! 집안의 분위기를 확 바꿔줄 이 아이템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질 거예요. 이 제품은 Divoom T-tiivoo-투 미니 레트로 백색 소음 블루투스 스피커예요. 이 제품은 구십 년대 복고풍 디자인을 현대 기술과 접목시킨 정말 독특한 아이템이에요. 가장 마음에 드는 점은 다양한 기능인데요. 시계, 에프엠 라디오, 엠피쓰리 플레이어는 물론 백색 소음 발생기까지 지원해요. 작고 귀여운 디자인 덕분에 어디서든 활용 가능하고 개인화된 시계 모드로 특별한 순간을 더욱 빛내줄 수 있어요. 품질도 좋고 사운드가 몰입감 넘쳐서 음악 감상하기에 딱이랍니다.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